양치는 소녀와 굴뚝 청소부. 방 안에 낡은 나무 옷장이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돌아가신 할머니 때부터 써내려오던 옷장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옷장 가장자리는 소용돌이 무늬가 있고 군데군데 사슴의 머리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 옷장 바로 한복판에는 한 사나이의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사나이의 머리에는 두 개의 뿔이 있고 턱에는 긴 수염이 달려 있습니다. 발은 염소발이어서 이 사나이의 이름을 염소발 장군 부하인 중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너무 긴 이름이어서 모두들 염소발 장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옷장이 놓여있는 방은 아이들의 방이었습니다. 방 안에는 여러 가지 인형이 있었습니다. 염소발 장군은 오래전부터 바구니를 짊어지고 있는 양치기 아가씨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가씨는 아름다운 사기 인형이었습니다. 염소발 장군이 방 안을 휘둘러보고 말했습니다.
너희들 인형이 이제까지 무사한 것은 내가 잘 지켜준 덕이다. 이제 나는 양치기 아가씨와 결혼하려 한다.
아가씨가 놀라서 말했습니다.
천만에요. 제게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양치기 아가씨가 옆에 있는 젊은이를 바라보자 젊은이는 큰 거울 앞에서 아가씨에게 싱긋 웃어주었습니다. 이 젊은이는 위에서 아래까지 새까만 옷을 입고 손에는 새까만 사다리를 든 굴뚝 청소부 사기 인형입니다. 두 사람 곁에는 키가 3배나 되는 사기 인형이 있었습니다. 콧수염 할아버지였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거리기를 잘하며 양치기 아가씨의 할아버지라고 제멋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염소발 장군, 내 손녀딸과 결혼해줘요.
아가씨가 소리쳤습니다.
싫어요. 저런 깜깜한 옷장 속에 들어가 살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 사람은 11명이나 되는 아내를 서랍 속에 넣어두고 있다잖아요.
그럼 너는 12번째 아내가 되면 되지 않느냐? 오늘 밤 결혼식을 올리도록 해라.
할아버지가 엄하게 명령했습니다.
말도 안 돼요. 싫어요.
아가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굴뚝 청소부는 겁을 먹고 듣고만 있었습니다. 염소발 장군은 볼이 부어있고 할아버지는 무서운 얼굴로 아가씨를 노려보았습니다.
바보 같은 소리 작작해. 염소발 장군은 마호가니라고 하는 훌륭한 나무로 되어 있단다. 우리와 같은 깨지기 쉬운 사기와는 다르게 되어 있어. 그리고 옷장 속에는 금이나 은 같은 보석이 잔뜩 들어있어. 이런 훌륭한 분이 너를 좋다고 하는데 너는 싫다고 해? 고마운 일이야. 너는 염소발 장군의 부인이 되는 거야.
이와 같이 말하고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눈을 감았습니다. 염소발 장군도 할아버지의 말에 아주 흐뭇해져서 눈을 지그시 감았습니다. 양치기 아가씨가 굴뚝 청소부에게 속삭였습니다.
이봐요, 부탁이 있어요. 저를 데리고 멀리 도망쳐 주세요. 이런 곳은 이제 진저리가 나요.
당신 말대로 하겠소. 굴뚝 청소를 하면 당신 한 사람쯤은 먹여 살릴 수 있을 거요.
빨리 가요. 저 사람들이 눈 감고 있을 때.
두 사람은 경대 위에서 조금씩 몸을 움직였습니다. 둘이 경대 위에서 막 내려서려고 할 때입니다. 옷장 가장자리에 달려있는 사슴들이 빙글빙글 고개를 돌리며 떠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 장군은 놀라 눈을 떴습니다.
둘이 도망친다! 도망쳐!
장군의 목소리가 온 방 안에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두 사람은 발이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굴뚝 청소부는 용기를 내어 들고 있던 사닥다리를 경대 위에서 밑으로 내려놓고 아가씨에게 말했습니다.
자, 당신부터 먼저 내려가요.
마루 위에 내려선 두 사람은 허둥지둥 가까이 있는 상자 밑에 숨었습니다. 장군의 눈에서 용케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상자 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두 사람은 상자 뚜껑을 열고 들여다보았습니다. 상자 속에는 트럼프 인형들이 연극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공주님, 저와 결혼해 주세요.
임금님이 허락하시지 않아요. 저와 함께 도망가요.
공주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들키지 않을는지.
연극을 들여다보고 있던 두 사람은 얼굴을 마주보았습니다. 양치기 아가씨가 울상이 되어 굴뚝 청소부에게 말했습니다.
저희들 신세와 똑같군요. 서글퍼요.
그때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콧수염을 한들한들 떨며 달려왔습니다. 굴뚝 청소부는 양치기 아가씨의 손을 잡고 방 한쪽 구석에 있는 큰 꽃병 옆으로 가서 숨었습니다. 두 사람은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방의 이구석 저구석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아가씨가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예요? 빨리 넓은 세상으로 나가요.
굴뚝 청소부가 양치기 아가씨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정말 괜찮겠어요? 다시는 이곳으로 돌아올 수 없게 될지도 몰라요.
예, 괜찮아요. 할아버지나 장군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요.
그럼 알았어요.
굴뚝 청소부는 꽃병 옆에 놓여있는 난로를 가리켰습니다.
저 난로 속으로 해서 도망쳐요. 굴뚝을 기어 올라가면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두 사람은 난로 쪽으로 재빨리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곧 할아버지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이놈아! 아가씨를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
굴뚝 청소부는 난로의 무거운 뚜껑을 힘껏 잡아당겼습니다. 난로에는 불이 들어있지 않았으므로 시커먼 입을 뻐끔이 벌리고 있는 듯이 보였습니다. 두 사람은 급히 난로의 뚜껑을 닫았습니다. 방 안에서 무엇인가가 쨍그렁하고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두 사람은 정신없이 굴뚝 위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깜깜해요. 아이, 무서워.
아가씨가 외쳤습니다.
힘을 내어 올라가야 해요. 자, 저 위를 보라고.
굴뚝 끝쪽에 하늘이 조금 보였습니다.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두 손, 두 발을 힘껏 밀면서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꼭대기에 이르렀습니다. 마침내 두 사람은 굴뚝 가장자리에 올라앉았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끝없이 흩어져 있고 발 밑에는 많은 지붕들이 깔려 있었습니다.
세상이란 넓은 거군요.
아가씨는 불쑥 말하고서 약간 기가 죽은 듯 했습니다.
너무 넓으니까 적적해요. 외로워요.
무슨 소리요? 당신이 하자는 대로 했는데.
부탁해요. 제발 다시 방으로 데려다줘요.
아가씨가 울음을 터뜨리는 바람에 굴뚝 청소부는 굴뚝에서 내려왔습니다. 두 사람은 가까스로 불을 떼는 입구까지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불 떼는 입구에 귀를 대고 방 안의 소리를 엿들었습니다. 방 안은 쥐 죽은 듯이 조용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상했습니다. 아가씨가 말했습니다.
웬일이죠? 할아버지나 장군이나 사슴들도 없는 모양이에요. 우리들을 찾으러 나간 게 아닐까요?
굴뚝 청소부는 조심스럽게 불 떼는 입구에 손을 대고 말했습니다.
방안을 들여다보아야지.
방 안을 들여다본 두 사람은 앗! 하고 소리질렀습니다. 방 바닥에는 할아버지가 산산조각이나 쓰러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두 사람을 쫓아오다가 발이 걸려 넘어져 이렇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가씨는 조각난 할아버지에게 달려갔습니다.
어머나, 딱하셔라. 우리 때문에 이렇게 되셨네요. 불쌍하게 됐어요.
장군이나 사슴들은 너무나 슬퍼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가씨가 장군에게 말했습니다.
본래대로 맞춰드려야 해요. 경대 위에 풀이 있었어요. 가지고 오겠어요.
아가씨는 풀을 가지러 갔습니다. 굴뚝 청소부는 깨진 할아버지의 사기 조각을 주워 모았습니다. 아가씨가 가지고 온 풀로 사기를 맞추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차차 본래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목을 맞출 때에는 힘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늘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었기 때문에 맞추는 데에 여간 힘이 드는 게 아니었습니다. 굴뚝 청소부는 할아버지 목 뒤에 나무를 대고 풀로 붙였습니다. 그랬더니 잘 붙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머리는 뒤로 발딱 젖혀진 채로 붙어버렸습니다.
허, 여러분 고맙소. 목은 조금 삐딱하지만.
할아버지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저희들은 제자리로 돌아가겠어요.
둘은 이제 마음이 놓였습니다. 양치기 아가씨와 굴뚝 청소부는 도망쳤을 때처럼 손을 잡고 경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두 사람은 전의 자리로 되돌아갔습니다.
염소발 장군이 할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그럼 돌아온 아가씨를 내 색시로 주지 않겠소?
그러나 할아버지는 전처럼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염소발 장군이 뭐라고 말하더라도 머리를 뒤로 발딱 젖힌 채 잠자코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